과제 구 번인데요. 다음과 같이 투상도로 보면요, 이 앞에 면이 기울었어요. 기울어서 이렇게 모양이 보여야 되거든요. 자, 이 부분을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워버리고요. 카피 써서 이 물건을 가져갑니다. 투상도를 가져가서요. 이번에는 정면도만 갖고는 해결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그러면 어떤 특징을 가져가냐면 정면도와 측면도에 갖고 가져갈 거예요. 자, 정면도는 어떤 특징만 가져오면 돼요? 요 네모라는 특징만 가져가면 되고요. 그죠? 측면도는 어떤 걸 가져가면 될까요? 측면도는 제가 노란색으로 해서요. 자, polyline을 그리면 된다 그랬죠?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파선을 그린 요 부분이죠. 그러면 요 물건과 요 물건을 조합시키면 되겠죠? 자, 눕힙니다. 눕혀요. 자, 눕혀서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물체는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우리가 제가 한번 어, 회전을 조금 갖다가 쓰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텐데, 돌출, 자, 얘가 여기 위치에 와야 되기 때문에 얘를 먼저 회전을 돌출하고 다음에 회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돌출해서 요 높이는 몇? 이십 밀리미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박스만 만들었죠, 지금? 박스, 박스. 그 다음에 이 물건은 어떻게 봐야 되냐면요, 회전을 두 번 시켜서 볼 건데요. 자, 이 물체의 요 점을 X축으로 회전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요렇게 되겠죠. 그죠? 자, 약간 돌려볼게요. 어떻게 돼 있냐면 요렇게 돌아간 거죠, 지금. 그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회전을 시켜볼게요. 요렇게 요걸 잡고 요 선까지 해서 이번에는 어디를 기준으로 잡냐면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요. 이번엔 무슨 축이냐면 Z축이에요. Z축으로 구십 도 회전을 했어요. 그러면 얘가 측면에서 본 모양이거든요. 이게, 이게 측면에서 본 모양이에요. 이렇게 측면에. 그쵸? 이건 정면에서 본 모양이고. 자, 그러면 이 점의 위치가 어딜까요? 이 점의 위치가 무브로. 예를 들면 요 부분에 대한 물건은 여기 꼭지점이 어디랑 일치하고 있어요? 여기랑 일치하고 있죠. 맞습니까? 요걸 이제 제가 빨간색이라고 할게, 선홍색이라고 할게요. 자, 얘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측면에서 보면 여기랑 여기랑 일치하고 있죠. 이렇게 딱. 그죠? 예, 요런 위치가. 자, 그러면 돌출 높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치수를 한번 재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십오 밀리미터거든요. 그러면 얘가, 어, 얼마만큼 돌출돼 나오면 돼요? 십오 밀리미터 돌출돼 나오면 되겠죠. 돌출, 요 물체, 아니 잘못 잡았죠? 요 물체죠? 하고 바깥에서부터 십오 밀리미터. 그죠? 그러면 쉐딩 걸어보면 어떻게 돼요? 이 안쪽에 들어가 있죠. 지금 십오 밀리미터가. 그렇기 때문에 차집합해서 이 물건에서 이 물건을 빼버리면 되죠. 그죠? 자, 등각표로 다시 한번 보면 다음같이 요렇게 빠졌죠. 그럼 무브에서 어떻게 돼요? 이 물체를 이렇게 빼내면 되죠.
그치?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같이 해버리는 거죠. 습관적으로. 그죠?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뭐 어때? 유씨에스 view로 하고요. 그 다음에 박스 그리고요. 그 다음부터 쓰리디 정렬하고요. 이 물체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점은 구 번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점과 일치한다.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선 지우시고요. 정렬도 들어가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무브로 어, 안, 알맞은 위치 놔두시고 배치에 들어가셔서 뭐 한다? 여기서 음, 프로파일로 한다. 구 번 과제죠. 에스에스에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데 모형 가서 구 번에 대해서 필요 없는 선들 지운다. 자, 이렇게 해서 구 번 완성했습니다.